머리로 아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삶의 심비에 새겨져서 우리 삶 곳곳에서 그 말씀을 살아내는 자가 저희 모두 되도록 주님 저희를 축복하시고 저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절대적인 기쁨과 평안이 오직 주 안에서 이 시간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자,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1장 40절에서 마가복음 1장 40절에서 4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40절에서 45절까지 말씀. 마가복음 1장 40절에서 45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먼저 40절 받들어 읽겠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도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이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 나아오더라. 아멘. 이 시간 우리 이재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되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 피곤하고 졸린 오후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단비와 같은 은혜가 가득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가 함께 읽은 우리 마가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가복음에서 행하신 세 번째 사역입니다. 문둥병자, 나병 환자를 치유하신 사건인데, 마가복음에서 나타난 첫 번째 사역은 회당에서 말씀으로 귀신을 내쫓으신 사건이고, 두 번째 사역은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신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서 계속 봐왔던 것처럼 귀신을 내어 쫓고 또 병든 자를 낫게 하는 것, 단순히 표면적으로 축귀 사역하는 것과 또 치유 사역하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귀신이 쫓겨나고 병이 치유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실 때 나타나는 그 대표적인 그 현상임을 우리 가운데 말해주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우리에게 얽매이고 있는 것들에서 해방되고 자유를 얻게 되고, 또한 우리의 온갖 연약한 것으로부터 강하게 되는 모든 것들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일어나는 이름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나병을 고치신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나병까지도 고치시는 정말로 대단하신 분이구나, 위대하신 분이구나, 또는 예수님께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나온 이 나병 환자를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예수님 앞에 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야겠구나, 여기에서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는 것이 멈춘다라면은 우리는 이 본문에서 의도하는 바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것일 겁니다. 오늘 본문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나병 환자의 치유를 통하여서 새로운 시대의 도래와 그 시대의 새로운 시대의 특징과 또 그 시대에 나타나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보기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는 당시 나병에 대해서 우리가 더 깊이 있게 봐야 합니다. 나병은 개역 한글에서는 문둥병이라고 하고 요즘에는 또 한센병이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나병은 인간이 경험하는 질병 중에서 최악의 질병으로, 최악의 저주스러운 질병이라고 간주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질병은 몸의 감각이 없어지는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진처럼 몸이 썩어져 떨어져 나가는데도 그 고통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어떤 사람이 나병에 걸리면 레위기 13장과 14장 두 장에 걸쳐서 말씀하시는 그 근거로부터 사회로부터 격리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있는 곳, 즉 나병이 걸리지 않는 정상적인 사람이 있는 곳을 지났다면은 자신이 문둥병 환자임을, 나병 환자임을 알려야 하기 때문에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면서 나는 문둥병 나병 환자이니 나에게 가까이 오지 말라고 외쳐야 함을 레위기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레위기 13장 45절 46절에 증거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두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이 나병에 걸린 사람은 공동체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또 가족이라고 해도 일반 사람과 쉽게 만날 수 없는 그러한 격리되고 또 외로움에 빠지면서 살아야 했던 사람이 바로 이 나병 환자였습니다. 제 첫 사역지에서 제가 담임 목사님 섬겼던 그 목사님은 젊은 시절에 우리나라에서 나병 환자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격리시켰던 그 소록도에 가셔서 집회를 하시고 또 집회인도를 하셨던, 정기적으로 집회인도를 하셨었는데 그때의 이야기를 가끔가다 말씀해 주셨는데 그중 하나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는 집회를 시작하는데 처음에 이제 찬양을 우리처럼 찬양을 하는데 목사님은 이제 맨 앞자리에서 이제 찬양을 하는데 빠른 찬양을 하는데 갑자기 그 딱딱딱딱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마치 그 두 나무 막대기를 가지고 그 응원하듯이 그 박수 치는 게 나무 막대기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 같아서 이건 무슨 소리지 했지만 궁금했지만 예배 시간이니까 뒤돌아서 볼 수 없었으니 나중에 이 소리가 무엇인지 이제 찾았는데 그 소리는 그 나병 환자들이 나병으로 인해서 뼈가 나와서 그 박수를 치는데 뼈끼리 부딪히는 소리, 그럼에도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환자들이 바로 나병 환자였라고 저한테 얘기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지금은 항생제로 인해서 완치가 가능하다라고 하지만 구약 시대에 또 예수님 시대에 또 얼마 전까지만 해도 격리하면서 저주받은 병 취급을 받은 것이 바로 이 나병이었습니다. 이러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가까이 나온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 자신이 가진 질병을 가지고 또 내 질병이 너무나도 크고 무거워서 예수님 앞에 나와왔구나, 예수님밖에 없으니 예수님 앞에 내 몸의 병을 낫고자 나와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사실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은 이 시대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레위기 13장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아멘. 나병에 걸린 사람은 부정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5장 2절에서는 부정하게 된 자에 대한 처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수기 5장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아멘. 레위기 율법에 따르면은 부정하게 되는 경우가 여러 가지 있는데 시체나 죽은 것을 만졌을 때 부정하게 됩니다. 또 말씀에처럼 문둥병에 걸리거나 몸에 유출병이 걸렸을 때, 유출증이 있었을 때 또 부정하게 됩니다. 또 다른 말씀에서 보면은 임신을 하면 7일 동안 부정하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여자 같은 경우는 월경을 할 때도 부정한 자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부정한 자, 즉 이처럼 죽은 자를 만졌든지 몸에서 피가 나왔다라든지 임신을 했든지 자신이 그러한 일을 안 하더라도 부정한 자가 거쳤던 곳에 간 사람도 동일하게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레위기 15장 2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아멘. 부정한 자가 앉았던 곳에 내가 모르고 앉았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은데, 그런데 부정한 자가 앉은 자리라는 안 순간 그 부정한 자리에 앉은 사람도 동일하게 부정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정한 것과 철저히 멀리 떨어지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별됨과 또 거룩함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해 주셨습니다. 즉 오늘 본문의 나병 환자는 원래 어디에 있어야 하는 사람입니까? 진영 밖에 격리되어 있어야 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격리된다라는 것이 우리가 더 가까이 다가오는데, 이 나병 환자는 일반 사람들과 격리되어서 그들끼리 모여서 진영 밖에서 살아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율법의 규례를 어기고 예수님과 또 많은 사람들이 모인 이 무리 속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나병 환자가 이 군중 속에 왔을 때, 예수님 만나러 왔을 때 홍해가 갈라지듯이 사람들이 다 비켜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라고 이렇게 그에게 선대했을까요? 아니었을 겁니다. 이 사람은 자신이 나병 환자임을 철저하게 가린 채, 아까 사진 보았듯이 그 나병이란 것은 육안으로 다른 사람이 볼 수 있는 그런 질환이었는데 천으로 두르든 두루마기를 뒤집어 쓰든 자신이 나병 환자임을 철저히 숨긴 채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뚫고 나왔을 것입니다. 이때 나병 환자가 뚫고 지나가면서 만진 사람, 또 그에게 닿은 사람 모두 부정해졌습니다. 만약 군중들이 이 사람이 나병 환자임을 깨달았으면, 아, 저기 나병 환자이다라고 어떤 한 사람이 발견했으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죽다시피 맞고 끌려 나왔을 것입니다. 즉 나병 환자는 자신의 아픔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의 시선이나 자신을 속박하고 있는 율법은 안중에도 없이 자신의 아픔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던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이 병을 낫게 할 유일하신 분임을 알고 믿고 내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도중에 어떻게 될지는 상관도 안 한 채 예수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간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 함께 마가복음 1장 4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아멘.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 앞에 간절하게 꿇어서 엎드려서 자신의 병 낫기를 간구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의 이 간구에 반응하십니다. 우리 이어서 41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의 이 간절함과 또 이 믿음을 보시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치유해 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전에 마가복음의 말씀에서 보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어떠한 기적을 베푸시는데 어떠한 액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말씀만 하셔도 모든 기적을 베푸실 수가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에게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나병 환자가 다가왔을 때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한 다음에 깨끗해진 다음 그에게 손을 대시며 위로해 주시고 그동안 받은 아픔과 슬픔을 함께 아파하며 또한 나음을 기뻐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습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앞서 본 나병에 관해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나병 환자임을 몰랐다라면 나병 환자의 그 부정이 옮겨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병 환자임을 알면서도 만지신 이 예수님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나병 환자의 부정이 예수님께로 옮겨집니다. 율법대로 예수님께서는 부정한 자와 접촉하였으니 저녁 때까지 부정한 상태가 되는 것이 율법에서 말한 이 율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부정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온전한 하나님의 그 속성, 하나님의 속성이 없었다라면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온전히 거룩하신 분입니다. 즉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부정이 예수님께 전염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의 거룩함이 그 부정을 깨끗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귀신들도 예수님의 거룩함으로 자신들이 멸하게 됨을 두려워하면서 고백하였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1장 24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니다. 아멘. 이 예수님의 거룩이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비결이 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닿는 곳마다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부정은 계속 부정하도록 전염을 시킵니다. 우리가 그냥 세상에 살면, 아니면 우리가 아무런 생각 없이 세상 가운데 살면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를 전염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사단이 뿌려놓은 그 가치관이 우리 가운데 와서 우리가 사단이 뿌려놓은 그 가치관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즉 영적인 나병 환자로 살 수밖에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세상의 흐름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영적인 나병 환자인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제는 벗어버릴 수 있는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떠한 믿음이냐?
바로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유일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모든 문제의 주인으로 인정한다는 것, 이것은 예수님 외에 다른 모든 것은 다 내려놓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나병 환자가 어떻게 예수님께 나왔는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이 나병 환자와 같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눈초리, 세상의 가치관, 세상 안에서의 관계는 모두 뒤로 한 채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의 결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지키다 보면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 믿음을 지키다 보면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쟁이라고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님만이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유일한 분이심을 믿고 따를 수 있는 그 용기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가 이렇게 어렵게 나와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앞에 간구한 말을 다시 한번 보기 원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1장 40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아멘. 뭐라고 간구했습니까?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우리는 예수 앞에 어렵게 나온 자리에서 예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 고쳐주세요. 목숨 걸고 온 거 아시죠? 제 모든 거 다 뒤로 한 채 온 거 아시죠? 빨리 제 병 낫게 해주세요. 빨리 제 문제 해결해 주세요. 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나병 환자는 원하시면, 예수님이 원하시면 이라고 말하면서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는 이 나병 환자의 모습입니다. 내가 비록 목숨 걸고 내 모든 것은 다 버리고 예수 앞에 나왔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한 것입니다. 이 나병 환자는 몸은 점점 썩어 문드러질지언정 영적으로는 깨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상태는 어떠하십니까? 우리의 영이 나병 환자처럼 점점 죽어가고 있는데 그 사실을 모른 채 계속해서 죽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감각이 없어져서 고통이 없다고 해서 온전한 것은 아닙니다. 저는 청년 때 재정이 부족하여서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학교를 다니고 또 주일에는 교회를 와야 되니까 주말 야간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토요일 밤 8시부터 주일 8시까지, 또 주일 밤 저녁 8시부터 월요일 아침 8시까지 이렇게 주말 야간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돈은 있어야 하고 시간이 주말 저녁밖에 없으니까 아, 이게 내 최선의 방법인가 보다 하고 이렇게 일을 하였습니다. 이때는 토요일 저녁마다 찬양팀 연습이 있었고 싱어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방송실에서 이제 PPT를 섬겼었는데, 저는 토요일 저녁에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니 연습을 못 가니까 당분간 찬양팀은 쉬면서 제가 대신에 주일날 PPT 넘기는 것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방송실이 이렇게 오픈되어 있지만 제 모교에서는 방송실이 저 중위층 제일 끝에 짱 박혀서 아무도 볼 수 없는, 거기서 무엇을 하는지 아무도 보지도 못하고 알 수 없는 곳에 방송실이 있었습니다. 찬양 시간에는 계속 가사가 넘어가니까 어떻게든 집중해서 졸린 눈을 비벼가면서 넘깁니다. 그래도 잠깐 느린 찬양가는 잠깐 졸면 옆에 있던 음향 엔지니어가 자막이요 하면은 갑자기 깜짝 놀라서 또 자막도 넘기고 했습니다. 그런데 고비는 설교 시간입니다. 그때는 적용 구절도 화면에 내비치지 아니하고 다 성경책으로 찾아서 읽던 때여서 제가 방송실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방송실에서 목사님의 눈에서도 벗어나 있고 제가 무엇 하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거기서 말씀을 들으려고 해도 계속해서 꾸벅꾸벅 졸았습니다. 그래도 한 달이 지나 받는 월급은 너무나도 달콤했습니다. 주일에는 조금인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지만 <laughs> 조금 졸았지만 주일마다 예배에 빠지지 않았고, 그리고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번 월급으로 제 삶이 윤택해짐을 누리니까 그냥 아무런 문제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한 두세 달쯤 지났을 때 한 선배가 저에게 와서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너 언제까지 주말 알바 할 거야? 너 이제 그만둬야 될 때가 된 것 같은데? 라고 저한테 이렇게 딱 두 마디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순간 정신이 확 차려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내가 괜찮다라고 느껴지는 삶이 괜찮은 게 아니구나.
내가 점점점 영적으로는 쇠퇴하고 있는 길을 걸어가고 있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내가 살고 있구나 깨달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나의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우리는 정확하게 알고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나병 환자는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거룩해지며 온전해지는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우리도 나병 환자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늘 깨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면서 믿음을 가지고 살지만 사실 복음의 능력을 믿지 않거나 또는 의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교회 다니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긴 하지만 세상에는 세상의 법칙이 있고 이것을 놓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무엇인지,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는 부정한 사람들을 멀리하라고 하고 또 부정한 사람은 공동체에 들어올 수 없게 만듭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세상과는 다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능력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부정한 것을 거룩하게 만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되는 곳에는 모든 것이 온전함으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것을 믿고 세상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들, 우리 머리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가야지 해결되지. 그러나 우리의 두 눈에는 세상이 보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또 세상의 가치관대로 내가 이 믿음 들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정말 맞을까? 이것과 둘이 싸우는 가운데 우리는 언제나 눈에 보이는 세상의 편을 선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능력을 안 우리들은 나병 환자가 모든 것들을 제쳐두고 자신의 목숨까지도 뒤로한 채 예수님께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앞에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1, 2부 예배 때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겨자씨를 통한 그 천국의 비밀을 함께 들었습니다. 우리 오늘 못 들으신 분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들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너무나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심겨진 그 작은 씨앗이 된다면은 그 씨앗이 닿는 곳마다 열매 맺는 겨자씨와 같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닿는 곳마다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닿는 곳마다 그것이 바로 하늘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경험한 사람만이, 그 믿음을 소유한 사람만이 이것을 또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 널리 증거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영적으로 죽어가는 우리의 모든 것을 들고, 우리의 모든 세상 문제를 들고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리스도의 은혜로 모든 것이 회복되고 변화하여서 이 세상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나와 찬양하며 말씀 듣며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영적으로 썩고 있는 나병과 같은 삶에서 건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집중하게 하시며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모든 교만함을 버리게 하시고 나병 환자처럼 겸손하게, 그러나 믿음으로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교회에서 전하는 소식을 앞에 있는